안녕하세요. 농업기계를 설명하는 방가이버입니다. 이번 시간엔 보행관리기 보관 방법에 대해서 설명드릴 건데요. 오늘 보시는 영상만 잘 기억하시면 내년도에 보행관리기 시동 거실 때 아무 이상 없이 잘 걸 수 있습니다. 보행관리기는 일 년에 사용하는 시기는 봄, 가을 보통 두 번 사용하실 텐데요. 사용 후 관리를 안 하시면 수리센터에 출장을 받으셔야 합니다. 그럼 출장 비용과 수리 비용이 발생하는데 이러한 비용은 대략 오만 원에서 부품 교환 시 십만 원 이상 비용이 발생됩니다. 오늘 영상만 잘 따라 하시면 문제없이 잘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먼저 기계 청소는 기본인데요. 작업기의 모든 흙을 털어주시고 보관 장소로 이동하신 후 좌측에 있는 연료 코크를 옆으로 차단하시고 시동을 걸어 두시거나 시동을 정지하셔도 됩니다. 이후부터가 중요한데요. 엔진 정지한 상태에서 기화기 밑에 연료가 남아 있습니다. 배후구를 잡아당겨 연료가 다 나올 때까지 잡아당겨 주셔야 합니다. 마지막으로 리콜 스타트를 세 번에서 다섯 번 정도 잡아당겨 주시면 기화기 안의 연료는 다 소모가 됩니다. 영상 잘 보셨죠? 귀찮으시더라도 영상에 나와 있는 대로만 하시면 다음에 시동 걸 때 시동 잘 걸립니다. 이번 시간엔 이걸로 마치고 다음 시간엔 간단한 자가 정비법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